그래서 저녁에 이걸 자주 먹습니다. 농사지신 케일 보내주시니까 어머니 농사짓는 거 도와드리는 못할 망정 보내주신 걸 상해서 버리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든지 저는 그걸 꼭 먹거든요. 그 유기농 채소들을요. 그래서 케일을 많이 보내주셨을 때 제가 살짝 쪄서 소분해놨어요. 냉동에 그렇게 소분해놓습니다. 이렇게 많아요. <laughs> 진짜 많죠? 근데 소분할 때도 사실 이 비닐이 좀 아까워요. 그래서 이 소분한 거를 이 비닐에 따로따로 넣어서 이렇게 얼키설키 접어서 냉동시켜요. 그러면 이제 이렇게 다 따로 있죠. 그래서 이미 하나는 꺼내 먹었고 이제 하나 꺼내겠습니다. 이렇게 살짝 쪄서 깨끗이 딱 접어서 얼린 거예요. 이걸 넣습니다. 안 들어가면 뭐 부시면 되죠. 냉동된 거니까. 네, 이렇게 해서 넣고요. 그리고 중요한 건 바나나가 여러분 수면 유도제 역할을 한다는 거 아셨나요? 그래서 저는 바나나는 웬만하면 저녁 때 좀 갈아 먹어요. 물론 여기 이렇게 싱싱하고 맛있는 바나나도 있습니다. 저는 약간 이렇게 점박이 생기기 전에 바나나를 더 좋아해요. 약간 좀 싱싱 그 자체인 거. 하지만 그걸 우리 애들도 좋아하니까 저건 애들 먹으라 그러고, 특히 이렇게 갈아서 먹는 거는 잘 익은 게 좋아요. 이렇게 있다가 점박이가 많이 생기기 시작하면 아이들도 잘 안 먹고 할 때 저는 껍질을 벗겨서 요렇게, 이거는 그냥 하나씩 얼려요. 요렇게. 잘라지기 쉬워요. 냉동된 바나나라도. 자, 이제 중요합니다. 이렇게 해서 뭐 코코넛 워터나 아니면 물이나 넣어도 되지만 저는 단백질을 보충하고자 제가 즐겨 먹는 오트 밀크예요. 근데 유기농 오트 우유예요. 이게 유기농이어서 저는 이걸 마셔요. 근데 유기농이라서 그런지 어쩐지 모르는데 확실히 덜 진해요. 굉장히 좀 라이트한 편이에요. 이렇게 보세요. 멀건하죠? <laughs> 이거를 집어넣고요. 귀리 우유인데 콩가루도 넣어도 되지만 귀리 가루를 집어넣으면요, 얼마나 맛이 깊어지는지 제가 한번 유튜브 애청자님께도 소개해드렸죠? 이 멀건 귀리 우유에 이 귀리 가루 넣었더니 이렇게 맛있을 일이에요 했었는데 여기다 같이 귀리 가루를 넣습니다. 원하는 만큼. 진하게 먹고 싶으면 진하게 넣으셔도 되고 저는 한 두 숟가락 정도 넣습니다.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넣어요. 그리고 갈면 됩니다. 진짜 설탕 시럽 하나도 넣을 필요 없어요. 왜? 바나나가 들어가잖아요. 우리 애청자님들 갈아 드셔보시면요, 너무 달아요 해서 오히려 바나나를 덜 넣고 싶어요 하실 수도 있어요. 갈겠습니다. 네, 이거 저녁이에요. 뭐 아침에 드셔도 되고 점심에 드셔도 되죠. 진짜 걸쭉해졌어요. 냉동된 걸 갈았기 때문에 거의 지금 스무디 같아요. 떠먹어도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 정말요. 너무 맛있고 달짝하고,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케일 맛은 1도 안 나고 고소해 고소해 이런 미숫가루가 없어요. 바나나 미숫가루 같은 맛이에요.